안녕하십니까. 영남통일교육센터 아나운서 정유진입니다. 안타깝게도 코로나19가 더욱더 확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결혼을 앞둔 예비부부들은 식이 미뤄지고 여행도 못 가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북한의 결혼은 어떨까요? 사실 남과 북은 결혼 문화에도 매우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남북의 결혼 문화를 본격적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식장을 빌리고 식사는 주로 뷔페 형식으로 대접하는 남한의 결혼 문화와는 달리 북한은 주로 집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대접한다고 합니다. 남한은 보통 결혼식장에서 개식선언부터 마지막 사진 촬영과 피로연까지 식 날짜를 정해두고 결혼을 하는데요. 북한의 결혼식은 신랑과 신부가 서로의 집으로 이동해가며 식을 진행하기 때문에 최소 하루에서 사흘까지도 걸린다고 하네요. 축가 부분도 다릅니다. 주변 지인들에게 축가를 부탁하는 남한과 달리 북한은 축가 문화가 없다고 합니다. 대신 흥겨운 노래를 틀어놓거나 하객들이 흥겹게 노래를 부르고 때론 신랑과 신부가 노래를 한다고 합니다. 결혼하면 신혼여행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북한에서는 신혼여행이라는 개념이 없고 축의금은 현금 혹은 강냉이, 쌀 등으로 받는다 합니다. 그리고 신랑은 서양식 정장을 입고 신부는 주로 한복을 입는다 합니다. 남과 북의 결혼 문화를 비교해보니 북한의 결혼 문화는 전통 혼례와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결혼식 순서와 장소도 다르고 복장도 다릅니다. 또한 남한과 달리 신혼여행이 개념이 없으며 축의금은 현금이 아닌 선물로도 대체가 가능합니다. 과거 한 민족의 결혼 문화는 이미 정말 많은 것이 달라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금강산에서 야외 결혼식을 올리면 어떤 기분일까요? 남과 북이 하나 되는 그날까지 평화를 소망합니다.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마스크는 필수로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유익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